안녕하세요. 저는 중2 금쪽이 아빠 어종규라고 해요. 우리 금쪽이가 드디어 코로나 풀리고 나서 교회에 가기 시작했어요.
금쪽아, 교회 가야지. 얼른 일어나.
절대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아, 온라인 예배 개꿀띠.
늘 항상 적응 시기예요.
금쪽아.
오늘 우리 말씀 들은 거 한번 얘기해 볼까? 오늘 말씀 은혜 받은 거 있니?
아, 너무 핸드폰만 하지 말고.
아이고, 산이나 본다고요?
2년 동안 잘하지 못한 것 같아.
아, 속상해.
잠깐만요. 이건 위급이에요. 이보다 더 심해질 순 없어요.
아, 이제 교회 절대 안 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넌 하나님 좋아?
응.
그런데 왜 그러는 거야?
뭔가 어색하고 낯설어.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어?
다시 하나님과 친근해지고 싶어.
우리 금쪽이는요, 누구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원하는 아이예요. 특단의 조치입니다. 7월 마지막 주에 하나님의 기쁨을 회복하는 여행을 떠나세요. 여름 수련회에 참석하세요.